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1장 25절에서 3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11장 25절에서 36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 기록된 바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에게서 경건하지 않은 것을 돌이키시겠고 내가 그들의 죄를 없이 할 때에 그들에게 이루어질 내 언약이 이것이라 함과 같으니라. 복음으로 하면 그들이 너희로 말미암아 원수된 자요 택하심으로 하면 조상들로 말미암아 사랑을 입은 자라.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너희가 전에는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하더니 이스라엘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이제 긍휼을 입었는지라. 이와 같이 이 사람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니 이는 너희에게 베푸시는 긍휼로 이제 그들도 긍휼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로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본문에서는 사도 바울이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완성 계획을 선포하고 있는데요. 이 모든 일에 다 때와 기한이 있듯이 하나님께 돌아서고 불순종했던 이스라엘의 그 잘못된 모습이 영원토록 그 같은 모습으로 끝나지 않을 것이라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어제 나눈 말씀, 어제 새벽에 또 이 목사님 나눠주신 말씀같이 이스라엘의 불순종으로 인해서 구원의 은혜가 이방인에게로 흘러가게 되었고 또 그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구원을 받게 되면 이 행위를 의지하여 구원에서 멀어진 이스라엘도 돌아오고 회복되게 될 것이라 설명을 하는 것인데요. 마치 구약의 예언서에서 그 말씀과도 같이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가 그렇게 심판과 진노라는 절망적인 결말로 끝나버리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구원과 회복의 그 결말로 이야기가 끝나는 것과 같이 사도 바울도 특별히 이사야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반드시 이루어질 하나님의 약속이 이스라엘을 향하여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도 바울의 오늘 본문 구절을 가지고서 이 기독교 역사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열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선교 사명을 감당했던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인데요. 사도 바울뿐만이 아니라 또한 예수님께서 남겨주신 지상 대명령, 우리에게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할 것을 명령하셨던 그 말씀을 가지고 선교를 감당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서 오해를 하게 되면 이 하나님의 구원 계획과 실제 선교 사역에 있어서 도리어 문제와 부작용을 일으키는 상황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혹시 들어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이 Back to 예루살렘 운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기독교 선교 역사를 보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스라엘 예루살렘으로부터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점점 전파되어서 사도 바울을 통해 온 유럽이 복음화가 되고 또 이후 그리스도인을 통해 아메리카 대륙과 아시아에 이르기까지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이 증거되는 그런 역사가 있었는데요. 이 역사적인 사실을 근거로 이 운동이 주장하는 바는 예루살렘으로부터 점점 복음이 서쪽으로 점진하여서 이 복음 전파의 마지막이 결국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야만 한다라고 주장하는 그런 운동이 있습니다. 물론 역사적인 선교의 흐름이 점점 서진하였던 것이 사실인데요. 오늘 본문 말씀 또한 이 유대인들이 돌이키고 구원을 받게 되는 것도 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라고 바울을 통해 분명히 말씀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러한 이유들을 가지고서 실제로 물리적인 예루살렘이 기독교 국가가 되어야만 한다라고 하는 그런 자의적인 해석을 가지고서 사람의 열심으로 그 말씀을 이루어 보고자 했던 것이 문제를 일으켰던 것입니다. Back to 예루살렘 운동을 이렇게 지지하는 그런 분들은 물리적인 이스라엘 나라가 기독교 국가가 되어야 한다고 믿었기 때문에 이 극단적인 선교 형태를 보여주게 되었는데요. 예를 들면 예루살렘 성전, 지금 현재 있는 이스라엘 그 예루살렘의 그 예루살렘 성전 한복판에서 전도하고 또 기독교 찬양을 부르는 모습과 같이, 현재는 거기가 무슬림 사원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런 기존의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인들이나 무슬림 모두를 자극할 만한 그런 형태의 선교 활동을 벌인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이 하신다면 이런 선교의 극단적인 모습도 합력해서 선을 이루실 수 있다라고 생각하긴 하지만, 실제 장기 선교사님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오히려 기독교에 대한 반감을 일으키고 또 장기적인 선교 활동에 방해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때와 기한은 하나님 아버지의 권한이라고 말씀하신 주님의 말씀과는 거리가 멀게 그것들을 자의적으로 이루어 보고자 지나친 열심이 불러온 문제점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또한 예루살렘이 의미하는 바가 유대인들이 회복된다는 것의 의미 또한 이러한 실제적인 영역과 영토라고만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신자들의 모임, 바로 이 교회가 주님께서 말씀하셨던 새 예루살렘, 새롭게 회복되는 하나님의 도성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기 때문에 지나치게 물리적인 예루살렘 회복에 고집하는 것 또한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건데요. 예수님의 지상 명령을 받은 사명자로서 또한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을 통해 이야기한 이스라엘을 향하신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함께 동참하게 된 우리들은 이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그 사명과 계획을 이루어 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억지로 자의적으로 마치 십자군 전쟁 때와 그 군대와도 같이 예루살렘을 탈환해야만 한다는 그런 잘못된 사명감으로 무리하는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을 통해 하나님이 알려주신 바와 같이 충분한 이방인의 수가 들어오기까지 우리 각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각자에게 주신 바대로 이 복음 전도의 사명을 최선을 다해 감당해야 하는 것인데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여기 계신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신 각자의 선교 분량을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 감당을 하다 보면 그 모습은 우리 주변에 있는 믿지 않는 영혼들로부터 시작된다고 볼 수 있는데요. 우리는 그 하나님 나라의 전체 청사진을 지금은 당장은 볼 수 없지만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순종과 이 복음 증거에 한 걸음 한 걸음을 귀하게 여기시고 받아주셔서 그 모든 것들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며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이 작은 벽돌과 같이, 그러나 반드시 필요하고 소중한 그 한 벽돌과 같이 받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33절의 말씀과도 같이 우리가 다 알고 측량할 수조차 없는 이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이 그의 판단과 길이 우리의 믿음과 순종의 여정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나타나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선교 사역과 구원의 완성을 위해서 우리가 날마다 가져야 할 그 마음의 태도와 마음의 자세가 있는데요. 이 마음의 태도와 자세를 품으실 때 결국 하나님 이스라엘의 구원을 이루고 완성되는 일에 우리가 함께 참여할 수 있는 힘과 원동력을 얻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마음의 자세와 태도가 바로 28절부터 32절에 사도 바울이 설명하였던 이 하나님의 긍휼의 마음인데요. 이 하나님의 긍휼은 먼저 이스라엘의 조상들을 하나님이 선택하신 사랑의 모양으로 나타났습니다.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모세를 통해 언약 백성을 삼으신 하나님의 그 선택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자격과 조건, 그들의 노력과 행위 따위를 이유로 이루어진 선택이 아니었는데요. 그들의 조상을 선택하신 하나님의 선택 또한 하나님의 사랑, 즉 죄인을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긍휼로부터 시작된 은혜의 역사였습니다. 또한 이 하나님의 긍휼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못하고 하나님과 멀어진다 하더라도 후회하심이 없는 그 긍휼하심이었는데요. 태초로부터 늘 언제나 사람을 향하여, 죄인들을 향하여 변하지 않으셨던 하나님의 마음, 그 진심이 바로 이 하나님의 긍휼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긍휼은 이스라엘 백성들뿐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이방인, 또 여기 계신 저와 여러분 모두를 포함한 모든 사람을 위한 긍휼이 되는 것인데요. 사람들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께 불순종하도록 그렇게 내버려 두신 이유, 이 자유의지를 주셔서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선택할 수 있도록 허락하신 그 이유가 이 32절의 말씀과도 같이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라는 하나님의 깊은 사랑의 마음, 하나님의 긍휼의 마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문자 그대로 보고 오해하고 따져 묻는 사람들이 있기도 한데요. 아니 그러면 사람이 순종하지 않고 죄 짓는 것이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시고 하나님의 책임이 아니야 하고 잘못 오해하는 것이 바로 그런 모습입니다. 오늘 이 32절의 말씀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이 사랑하는 당신의 자녀들이 자신을 버리고 잘못된 길을 걸어가는 것조차도 허용할 정도로 그 자녀들을 사랑하고 존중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긍휼을 베풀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을 표현하고자 하는 구절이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돌이키기까지 끝까지 기다리시고 또한 돌이킬 수 있도록 그 하나뿐인 아들까지도 내어주시며 모든 것을 주시는 하나님의 긍휼의 마음이 얼마나 크고 놀랍고 신비로운 사랑인지를 깨달아 아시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놀라운 하나님의 긍휼의 마음이 우리가 날마다 가져야 할 마음의 자세와 태도인 것을 기억하시며 우리에게 맡겨주신 영혼 구원의 사명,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 완성을 위한 한 걸음 한 걸음을 온전히 넉넉히 감당할 수 있는 그 원동력으로 삼으시고 그 원동력으로 오늘 하루를 풍성히 넉넉히 담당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측량할 수 없고 이해할 수 없는, 다 알 수 없는 그 사랑과 긍휼의 어떠하심을 조금이나마 그 조각이라도 아주 얕은 정도라도 새롭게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우리의 무지함을 걷어주시고 그 사랑을 더욱 깊이 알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그 사랑과 긍휼하심에 대한 우리의 사랑의 반응으로서 모든 사람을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신 우리 삶의 사명의 자리에서 사랑하는 자녀된 모습으로 이 사랑과 긍휼을 베풀 줄 아는 따뜻하고 여유 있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은혜와 긍휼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